수소차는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고 미세먼지 정화 능력까지 갖춰 달리는 공기청정기라고도 불립니다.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수소차 보급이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충전소는 부족한 상황인데요. 이런 가운데 인천시의 두 번째 수소충전소가 본격 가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나인 기자입니다.
중구 운서동 하늘정원 인근에 위치한 인천공항 제1터미널 수소충전소. 지난해 12월 공사를 완료했고 현재 가동을 준비 중입니다. 이 충전소는 지난 2019년 문을 연 남동구의 H인천 수소충전소에 이은 인천 지역의 두 번째 수소충전소입니다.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 휴일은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며 365일 쉬지 않고 운영됩니다. 수소충전소는 승용차 기준 5대를 충전할 수 있는 시간당 25kg 사양으로 하루 최대 60대를 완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2019년에서 20년까지는 약 500대의 수소차를 보급을 했고 2021년부터 25년까지 매년 약 1000대씩의 수소차를 보급해서 향후 5년간 5000대의 수소차를 보급할 예정입니다.
인천시는 친환경 미래차인 수소차 보급 확대를 위해 충전소도 지속 확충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두 곳인 수소충전소를 5개까지 늘리고 2025년까지 13곳으로 확대 운영합니다. 또 올해 수소버스와 수소승용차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수소충전소가 인천공항 제2여객터미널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환경 문제 해결과 지속적인 성장 전략이 필요한 시점에서 한국판 그린 뉴딜 정책 중에 하나인 수소차 보급 확대를 통해 친환경 미래 성장 동력 확보와 국내 자동차 산업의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의 발전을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수소차 보급과 충전 인프라 확충을 통해 탄소 중립과 그린 뉴딜의 기반을 다지는 등 수소경제 활성화에 더욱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인천공항 수소충전소는 당초 4일부터 운영에 들어갈 예정이었으나 시설 점검이 늦어져 한두 달 이후 본격 운영에 들어갈 것이라고 수소충전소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수소차는 충전 시간이 짧고 장거리 운전이 가능하지만 충전소가 부족해 이용객들의 불편이 컸는데요. 인천공항 수소충전소가 문을 열면서 운전자들의 불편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NIB 뉴스 이나인입니다.